처음엔 다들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아, 또 방송이 그림 만들려고 둘을 같이 세웠네. 예능에서 흔히 보는 조합이니까요. 누가 먼저 들어오고, 누가 먼저 웃고, 누가 먼저 말을 거는지. 그런 건 편집으로 얼마든지 뽑아낼 수 있는 분량의 기술 정도로 보이기도 하죠. 그런데 그날 밤, 단 하나의 클립이 올라오면서 공기가 확 바뀌었습니다. 짧고 사소해 보이는 장면인데 이상하게 눈이 계속 그 장면으로 돌아가요. 문이 열리고 손태진이 먼저 들어오는 순간 카메라가 정면에서 딱 잡아줄 법도 한데 아주 미세하게 중심을 비껴갑니다. 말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지만 화면이 이렇게 말하는 느낌이었죠. 아직은 준비 단계야. 그리고 몇 초 뒤 김다현이 등장하자마자 화면의 톤이 확 밝아지고 앵글이 멈춰서요. 자막도 설명도 없이 연출만으로 이제부터가 진짜라고 선언하는 것처럼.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정확했고 실수라고 하기엔 너무 의도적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사람들 머릿속에 질문 하나가 박혔죠. 왜 하필 이 두 사람일까? 그냥 화제성 섞어놓은 매치업이 아니라면 제작진은 무슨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걸까? 여기서 중요한 건 둘을 같은 무대에 세웠다가 아니라 둘이 함께 있을 때만 화면의 공기가 달라졌다는 점입니다. 색감, 음악의 온도, 컷 전환의 속도, 자막이 끼어드는 타이밍까지. 설명은 안 하는데 시청자가 자동으로 결론을 내리게 만드는 방식이에요. 이 둘은 함께 있을 때 완성되는 그림이다. 그래서 진진남매 같은 이름이 붙었을 때 처음엔 좀 오글거리네 싶다가도 방송을 몇 장면만 더 보면 오히려 이상할 정도로 정교하게 설계된 조합이라는 느낌이 강해집니다. 별로 안 친한데 억지로 붙인 관계처럼 보이질 않아요. 붙여서 팔겠다가 아니라 붙였더니 세계관이 생겼다 쪽에 가깝습니다. 엠비엔이 노리는 건 단순히 한 회차의 재미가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요즘 방송국들이 제일 집착하는 건 프로그램이 아니라 브랜드로 확장 가능한 캐릭터 조합이거든요. 한번 그림이 만들어지면 무대, 관찰 예능, 다큐, 쇼츠, 라이브, 라디오, 팬미팅, 콘서트까지 다 같은 이름으로 엮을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컨텐츠 생태계를 만드는 거죠. 예전에는 방송이 끝나면 화제도 끝났습니다. 지금은 반대예요. 방송은 시작일 뿐이고 진짜 승부는 유튜브와 쇼츠와 알고리즘에서 나요.
사람들이 어떤 순간에 멈춰보고, 어떤 순간에 다시 돌려보고, 어떤 표정을 캡처해서 퍼나르는지. 제작진이 그걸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날 클립의 한 장면이 더 섬뜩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건 방송용 장면이 아니라 인터넷에서 돌게 만들 장면이다. 그 계산이 화면에 박혀 있었으니까요. 그럼 왜 김다현과 손태진이냐? 둘의 결이 정반대인데 그게 오히려 퍼즐처럼 맞습니다. 김다현은 말보다 반응으로 장면을 살리는 타입입니다. 낯선 예능 공간에서 과하게 튀지 않는 대신 작은 표정 하나로 분위기를 바꿉니다. 시선이 흔들리는 순간, 웃음을 참고 있다가 살짝 터지는 순간, 상대 말을 듣다가 한 박자 빠르게 리액션이 나오는 순간. 이런 미세한 움직임은 카메라가 사랑하는 재료예요. 제작진이 정말 집요하면 이런 순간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김다현은 그 재료가 풍부해요. 일부러 과장하지 않는데도 화면에서는 살아있는 느낌이 나는 사람. 그래서 편집이 그녀를 과하게 띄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주인공의 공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손태진은 균형을 잡는 축입니다. 튀지 않는데 존재감이 사라지지 않는 사람. 말이 많지 않아도 분위기를 정리할 줄 알고 멘트로 누군가를 압도하기보다 여백으로 상대를 돋보이게 만드는 쪽에 가깝죠. 무대 경험으로 다져진 호흡이 예능에서도 그대로 나옵니다. 장면이 과열되려고 할 때 한 문장으로 정돈해주고 상대가 부담스러워질 때 한 발 물러서서 공간을 만들어주는 타입. 이런 사람은 메인으로도 강하지만 조합 안에서는 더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상대의 빛을 살려주는 순간 결국 그 빛이 둘이 함께 있을 때 더 강해 보이게 만들거든요. 이 둘이 나란히 서면 화면의 중심이 동시에 이동합니다. 단순히 둘이 예쁘게 잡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소리의 중심, 움직임의 중심, 감정의 중심이 한꺼번에 재배치됩니다. 그래서 시청자는 이유를 정확히 설명 못해도 이렇게 말합니다. 둘이 같이 나오면 이상하게 설렌다. 예능에서 설렌다는 말이 나오는 순간 제작진 입장에서는 거의 금광을 발견한 겁니다. 웃기기만 하면 그 회차에서 끝날 수 있어요. 그런데 설렘은 반복 소비를 부릅니다. 다시 보기, 클립 재생, 댓글 떡밥, 팬아트, 짤 생성. 이 모든 것이 회전력을 만들죠. 회전력이 생기면 다음 카드가 자동으로 열립니다. 합동 무대, 스핀오프, 콜라보 음원, 라이브 콘텐츠, 팬미팅, 콘서트. 아마 이미 어딘가 회의실에서는 달력이 펼쳐져 있을 겁니다.
붙일 때와 떼어놓을 때의 타이밍을 계산하는 달력이요. 더 소름 돋는 건 이 조합을 감정 과잉으로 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보통 방송이 관계를 팔려고 하면 과하게 붙여놓습니다. 커플룩처럼 맞춰 입히고 시선 교차를 과도하게 잡고 자막으로 감정을 설명하고 배경음으로 뇌를 흔들죠. 그런데 이번 연출은 그 반대 방향으로 정교합니다. 의상 톤은 비슷한 결로 맞추되 너무 노골적으로 한 팀처럼 보이진 않게 조절하고 동선은 자연스럽게 겹치게 만들되 시선 교차는 딱 필요한 만큼만 넣습니다. 친밀함이 느껴지는데 부담스럽지 않은 거리. 가까운데 붙잡히지 않는 간격. 이 미묘한 지점을 잡는 게 가장 어렵고 동시에 가장 치명적인 기술입니다. 시청자는 강요받는 순간 냉정해지지만 내가 알아챈 것 같은 느낌을 받는 순간 더 깊이 빠지거든요. 이번 조합은 딱 그 지점을 건드립니다. 설명하지 않는데 설득되는 방식, 보여주지 않는데 상상하게 만드는 방식. 그래서 지금 돌아가는 반응의 결도 흥미롭습니다. 단순히 누가 더 잘했냐가 아니라 둘이 같이 있을 때 그림이 좋다로 흐릅니다. 이건 곧 관계 자체가 캐릭터가 된다는 뜻이에요. 개인 팬덤이 조합 팬덤으로 번지고 조합 팬덤이 다시 개인의 인기를 끌어올리는 루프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 루프가 완성되면 방송국은 한 프로그램을 만드는 게 아니라 아이피를 굴리게 됩니다. 오늘은 무대에서 함께 서고, 다음엔 관찰 예능에서 케미를 쌓고, 그 다음엔 다큐처럼 진지한 결로 한 번 더 흔들고, 마지막엔 쇼츠로 폭발시키는 구조. 이게 요즘 방송이 가장 원하는 그림입니다. 시청률은 물론 중요하지만 이제는 검색량과 클립 회전율, 시청 지속 시간이 돈이 되는 시대니까요. 하지만 이 판에는 위험도 같이 커집니다. 조합이 잘 뜨면 욕심이 생겨서 너무 빨리 너무 많이 붙이게 되거든요. 그러면 무엇이 오냐면 캐릭터 피로가 옵니다. 같은 표정, 같은 장면, 같은 리액션, 같은 자막. 처음엔 설레던 게 어느 순간 또 그 패턴이네로 바뀌는 순간이 오죠. 그래서 진짜 승부는 여기서부터입니다. 붙였다가 떼어놓고, 떼어놓았다가 다시 붙이는 리듬. 너무 붙어 있으면 소비되고, 너무 떨어지면 힘이 빠집니다. 이 균형을 유지하는 게 결국 제작진의 실력이고, 동시에 두 사람이 스스로 자신을 관리하는 능력입니다. 조합이 브랜드가 되려면 둘 다 자기 색을 잃지 않으면서도 함께일 때 더 커지는 상태를 유지해야 하니까요. 결국 가장 흥미로운 지점은 이 모든 계산이 사람의 결 위에서만 작동한다는 사실입니다.
김다현의 해맑고 즉흥적인 에너지, 손태진의 절제된 안정감, 그리고 제작진의 집요한 설계. 이 세 축이 같은 방향을 바라볼 때 한 장면은 단순한 방송 분량이 아니라 다음 회차를 부르는 장치가 됩니다. 그래서 처음 그 장면이 자꾸 떠오르는 겁니다. 한 사람이 들어오고 화면이 준비되는 느낌이 들고 다른 한 사람이 들어오자 갑자기 모든 것이 시작되는 것처럼 보였던 그 몇 초, 그건 우연이 아니라 선택이었고, 즉흥이 아니라 설계였고, 연출이 아니라 선언에 가까웠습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예요. 이 조합이 단발성 화제에서 끝날까요? 아니면 엠비엔이 의도한 대로 세계관이 되어 계속 확장될까요? 다음에 공개될 무대와 편집의 톤을 보면 답이 나올 겁니다.